한번 만져봐. 어 나왔다 나왔다.
와 진짜 나왔다.
자, 문어 이제 물량 마지막이에요. 문어 한 마리 13,000원씩.
문어야 너 왜 나왔어?
바깥에 나왔어요.
아, 예, 괜찮아요.
멀리 안 가겠지.
What? 뭐?
아, 얘는 만지면 돌아오요? 색깔, 색깔 돌아온다.
얘가 나한테 오는데?
신기하다. 문어가 바깥에 나왔어요.
문어!
저는 문어 한 마리에 13,000원씩 가져가세요. 자, 오늘 통영 돌문어 물량 마지막입니다. 이제 없어요. 자, 오늘 문어 특가 한 마리에 13,000원.
얘 문어 먹물 쏘는 거 아니지? 너 먹물을
바닥에 나왔어.
아.
제가 키로에 25,000원 드릴게요.